여름에는 반드시 기포수가 있어야 한다. 레몬을 몇 방울 떨어뜨리다. 그것은 정수기인데, 그것도 지금기인데, 기포수도 만들 수 있고, 이 기계는 많은 식수 기능을 가지고 있다. 무료 기포수. 촘촘하고 상큼하고 가볍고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미뢰를 활성화시키고 모임에서 독한 술과 조화를 이루고 술의 향기를 더욱 부드럽게 하다. 순수한 물리적 여과 방식을 채택하여 수동으로 물을 바꾸지 않아도 되고 화학 방지제를 첨가하지 않고 내부 파이프는 고온 살균을 함유하고 있다. 스크린은 티에프티 터치스크린, 취수 온도 조절, 밝기 조절 등 조작. 과학기술 감각이 충만하다. 미거지련으로 식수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다. 식수 관리 시스템이고 매일 과학적인 식수량, 식수 알림을 추천할 수 있다. 이 지금기가 생긴 이후로 건강하게 물을 마실 수 있다.